안녕하세요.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 대첩입니다. 오늘은 명절에 받은 통조림 햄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한 그릇 요리 스팸 덮밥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. 가장 작은 크기의 스팸 한 캔을 준비해서 한 입에 먹기 좋게 깍둑 썰어주세요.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다음은 들어가는 채소 손질입니다. 양파 반 개 두껍지 않게 채 썰고 청양고추는 세 개 준비합니다. 특유의 매운맛이 스팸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채소 하나 이상 꼭 넣어주세요. 파기름 낼 대파를 마지막으로 채소 손질을 마치고 스크램블 에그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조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달걀 두 개에 약간의 소금을 섞어 달걀물을 만들고 프라이팬에 식용유 한 스푼을 두른 다음 몽글몽글한 반숙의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줍니다. 더 이상 익지 않게 접시에 펼쳐놓고 팬을 한번 정리한 후 식용유 한 스푼에 대파를 볶아주세요. 스팸에서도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식용유의 양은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. 양파도 추가해서 스팸과 함께 볶아주시고 양파의 색깔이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청양고추를 넣습니다. 삼십 초가량 센 불에서 빠르게 볶은 다음 진간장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미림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마지막으로 약간의 후추로 마무리합니다. 따뜻한 밥 위로 볶은 재료를 올리고 마지막으로 스크램블 에그를 추가하면 오늘의 요리 스팸 덮밥 완성입니다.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스팸에 몇 가지 채소와 간단한 양념을 더해 밥 한 그릇 순삭할 수 있는 덮밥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. 기침을 참아가며 볶았던 청양고추가 이 덮밥의 킥입니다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끝!